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본사제의 신명도사가 여러분께 또 재미나게 이 사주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올해 나이 이십이 세 되시는 여성분의 팔자 명제를 보면서 오늘도 실전 사주풀이 이 십 년 대운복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제 사주 이야기의 주제는 이 이제 대학생입니다. 현재 이십이 세 이제 졸업반입니다. 대학생인데 이 학생이 이제 외국으로, 외국으로 이제 취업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미국으로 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전공은 이제 간호와 관련된, 간호, 이제 간호와 관련된 그러한 이제 전공을 한 학생입니다. 그래서 이 학생의 어머님께서, 이제 어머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직까지 이제 나이도 어리고 그리고 이제 사회 초년생입니다. 그래서 한국도 아니고, 어, 따, 따님께서 또 외국으로 멀리 또 미국으로 간다고 하니까 취업을 미국으로 한다고 하니까 이제 걱정이 되시겠죠. 그래서 본사제 이제 신명도사에게 어, 이 학생이 한국에, 한국에서 취업을 하는 게 이제 좋겠습니까? 아니면은 이제 그 외국으로 나가는 게, 미국으로 나가는 게 좋겠습니까? 이러한 것을 상담을 하신 분입니다. 자, 근데 이 학생은 이제 또 그 외국으로, 미국으로 가는 것을 원한다고 합니다. 자, 근데 어, 사주 상담을 하신 분들은 답을 얻기 위해서 상담을 했습니다. 근데 뭐 한국에 있어도 괜찮고 뭐 외국에 나가도 괜찮습니다. 뭐 따님이 원하시는 대로 해주십시오. 이거는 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확고하게 이제 답을 내려줘야 됩니다. 만약에 이 팔자와, 어, 팔자 명조와 운을 봤을 때 외국으로 나가면은 좋지 않은 그러한 운이다 그러면은 안 나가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답을 내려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팔자 명조와 운을 봤을 때 나가면 상당히 이제 좋다 이러면 나가면 상당히 좋겠습니다. 나가는 게 더 낫, 낫겠습니다. 이렇게 확실하게 답을 내려줘야 됩니다. 그리고, 어, 선택은 이제 본인이 하는 겁니다. 나가고 안 나가는 건 이제 본인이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사주를 상담해 주는 입장에서는 확실하게 답을 내려야 됩니다. 그래서 본사적인 신명도사는 이제 팔자 명조와 흘러가는 대운을 보면서, 어, 따님이 원하시는 대로 외국으로, 미국으로 취업을 해도 상당히 좋은 그러한 팔자 명조와 그러한 대운입니다. 이렇게 이제 답을 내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왜 이제 본사적인 신명도사가 그러한 답을 내려드렸는지 이러한 것을 지금부터 사주학적으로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의 이제 팔자 명조를 보면 이분은 신사년 임진월 신축일 계사시에 태어나셨고, 그리고 흘러가는 십 년 대운은 이제 구대운입니다. 운로는 계사, 갑오, 을미, 병신, 정유, 무술, 기해, 경자대운으로 이제 십 년씩 대운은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현재 나이가 이제 이십이 세입니다. 현재 흘러가는 십 년 대운은 요 빨갛게 동그라미 쳐놓은 열아홉 살에서 스물아홉 생일 전까지 십 년 대운이 갑오 대운입니다. 자, 이분이 태어난 이제 월지를 보면 이 월지, 이분은 특히 월지가 무지하게 중요합니다. 자, 이 월지 태어난 달을 보면 진달에 태어나셨습니다. 자, 진달은 이제 동물로는 용달이고 이 사주명리학에서는 인묘진, 인달이 호랑이달, 묘달이 토끼달, 진달이 용달. 그래서 인묘진 요 세 개의 달을 봄으로 봅니다. 자, 봄은 목의 기운이 왕성한 봄이, 어, 목의 계절입니다. 목의 계절. 자, 이분은 목의 계절 봄에 하늘로부터 신금일간을 부여받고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자, 신금이 금입니다. 신금이 금극목을 해주는 계절입니다. 여기 이제 십성으로 보면 진토, 정인입니다. 토생금을 해준다. 이렇게 사주를 해석을 하시면은 이제 사주 해석이 완전히 잘못되는 겁니다. 본사쟁 신명도사도 예전에 이제 공부를 할 때 월지, 월지의 이제 진술충미만큼은 이 사주명리학은 계절학입니다. 그래서 어, 가령 이제 뭐 축토가 월지에 있다 그러면 수의 기운이 강하다. 진토가 월지에 있다 그러면 목의 기운이 강하다. 그리고 이제 술토가 월지에 있다 그러면 금의 기운이 강하다. 그리고 미토가 월지에 있다 그러면 화의 기운이 강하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물론 토로 보되 기, 이 사주명리학은 기운을 보는 겁니다. 계절학이고 기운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봄이기 때문에 목의 기운이 강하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금극목을 해주는 계절이다. 이렇게 보세요. 이거 뭐 토생금으로 해가지고 신강사주다, 사주가 강하다. 이렇게 보면 사주, 사주에서 완전히 이제 잘못됩니다. 본사주의 신명도사가 예전에 어떠한 이제 부자, 그분이 신약사주인데 엄청나게 이제 그 부자로 사는 분입니다. 근데 그분이 그 사주에도 재성이 있고 운에서 재운이 강하게 들어왔는데 이 재다 신약이 되면 거지가 돼야 되는데 엄청 그 부자, 부자로 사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이 그 일간이 그때 당시 임수입니다. 임수. 근데 계절이 술월에 태어났죠. 술월. 그래서 만약에 이 술월에 태어나고 일지도 이제 그, 그 술토입니다. 술토. 그래서 토국 술을 해준다. 이 토로 봤습니다. 토로. 토국 술을 해준다. 그러니까 아직 신약사주로 봤는데 팔자에, 팔자에는 이제 재성이 좀 있는데 운에서 재운이 들어올 때 그럼 재다 신약으로 가면은 거지, 거지 쪽박을 차야 되는데 그 대운에 무지한 돈을 벌었습니다. 무지하게 돈을 벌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사주가 안 맞네. 이거 공부할 필요가 없네. 이렇게, 이렇게 생각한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월지를 이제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월지가 술월이니까 금으로 봤습니다. 토로 안 보고. 금생 수를 해준다. 이렇게 보니까 사주가 이제 신강사주가 되면서 그 운에서 재운이 들어올 때 그 재를 감당할 힘이 있었기 때문에 그 부자가 된 겁니다. 그러한 경우는 상당히 많이 봤습니다. 상당히. 그래서 우리가 이 월지를 잘 봐야 됩니다. 이분이 진월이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본사주의 신명도사가 이 월지에 대해서 강조를 하는데 이 진월은 무조건 모, 토로 보되 목의 기운이 강하다. 토의 기운도 있지만 목의 기운이 강하다. 그래서 금극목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내가 이 계절의 뿌리를 내리지 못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십이운성으로 봤을 때도 뭐 여기에 보면은 요가 또 묘지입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계절에는 내가 뿌리를 내리지 못했지만은 태어난 일주가 신축입니다. 신축. 자, 요때 요 축토가 요 월지로 가 있을 때는 여기 수의 기운으로 보셔야 됩니다. 수의 기운이 강하다 이래 보여야 되지만, 어, 이 진토도 뭐 시지나 일지나 연지에 있을 때는 그냥 토로 보시면 됩니다. 근데 월지에 있을 때만큼 목의 기운이 강하다 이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축토는 뭐 월지에 있을 때는 수의 기운이 강하다 이래, 이래 보시면 되지만은, 어, 일지에 있기 때문에 이건 토로 보시면 됩니다. 토로. 토생금을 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사화가 또 화생토를 해줍니다. 화생토, 토생금을 해줍니다. 자, 그래서 이 사주는 신약사주는 아닙니다. 자, 그리고 이제 팔자에 보면은, 팔자 여덟 자에 보면은 재물을 나타내는 목의 글자가 없습니다. 어, 보십시오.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없습니다. 자, 목의 글자가 이제 없으면은, 어, 어떻게 보면 팔자가 돈이 없는 팔자다. 이래 보시면 안 됩니다. 태어난 계절이 목의 계절입니다. 목의. 목의 기운이 무지하게 강합니다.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돈의 기운이 상당히 강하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돈의 기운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계절이 목, 목의 계절, 봄에 태어났기 때문에, 자, 만약에 이제 축월이다. 그러면 이제 수의 기운, 이제 수가 재, 재물인 분들이 팔자에 재성이 없다 그래도 축월에 태어났으면은 수의 기운이 강하다. 이렇게 보시면 사주 해석을 쉽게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팔자 명조를 우리가 보고 이 대운을 보는 것은 오행의 바란스를 보는 겁니다. 바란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것만 잘 보시면 누구나 사주 해석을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사주를 뭐 이십 년, 삼십 년 공부한다고 이 사주 풀이를 잘하는 게 아닙니다. 어떠한 분이 뭐 육 개월 공부하고 뭐 사주 해석을 잘하면은, 적중을 잘하면은 그분이 사주 해석을, 사주 풀이를 잘하는 겁니다. 이십 년, 삼십 년 공부했다고 내가 공부를 이십 년, 삼십 년 했다고 자랑할 필요도 없습니다. 육 개월 공부를 하든 일 년을 하든 사주 풀이 해석을 잘하는 분이 고수입니다. 고수. 자, 우리가 이 팔자, 팔자를 본다는 것은 뭐 어떠한 분들은 우리가 인생 공부를 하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가 이 자연을 보기 위해서, 우리가 뭐 살아가는 삶을 보기 위해서 이 공부를 한다고 하는데, 이 팔자 명조를 공부하는 것은 적중입니다. 적중. 이 팔자 명조와 대운을 어떻게 잘 보냐? 그 잘 보는 사람이 고수입니다. 고수. 자, 그래서 그 우리가 자연 공부할 것 같으면 산에 가서 공부하면 되는 것이고, 인생 공부할 것 같으면 돌아다니면서 인생 공부하면 됩니다. 이 팔자는 오직 적중을 잘하고자, 적중. 그렇다고 뭐 내일 아침에 짜장면을 먹는다, 모레 저녁에 뭐 탕수육을 먹는다, 이런 것까지 적중을 할 수 없지만, 이 팔자 명조와 오행의 바란스를 보면서 이 대운의 운의 흐름을 보면서 이 사람이 어떠한 대운의 사업을 해야 될, 해야 될 운인가, 사업을 하지 않아야 될 운인가, 사업을 하면은 성공하는 운인가, 사업을 하면은 거지 쪽박을 차는 운인가, 이런 것을 보기 위해서 이 사주 팔자 명조를 공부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오행의 바란스만 잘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월지를 아주 중요시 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팔자, 오늘 이제 이 팔자 명제의 주인공인 이분이 그러니까 직장과 관련된 것을 문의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다른 거 볼 필요 없고 직장과 관련된 그러한 것만 잘 분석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신금 입장에서는 이제 직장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관성입니다. 나를 와서 그걸 하는 오행, 화가 관성이라 해서 이제 직장이 됩니다. 여성분들에게는 직장도 되고, 그리고 이제 그 배우자, 남자도 나타냅니다. 자, 남성분들에게는 이제 관성이라고 하는 것이 직장과 자식을 나타냅니다. 근데 여성분들에게는 이 관성이 직장과 배우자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 관의 동태를 파악을 해보면 됩니다. 뭐 관성이 없다고 뭐 무직자다 이렇게 보셔도 안 되고, 관성이 없을 때는 대운에서 들어오는 관성의 동태를 보면 되고, 관성이 없을 땐 또 식상의 동태를 보면서 또 내가, 내가 어떠한 뭐 직업군으로 가야 되는가 아니면 어떠한 사업으로 가야 되는가 이러한 것도 분석을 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관성의 동태를 파악을 해보면은 지지에, 시지에 사화가 있습니다. 사화, 정관이 있고, 그 다음에 연지에 이제 정화, 아, 정관, 사화, 사화, 정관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관성이 이제 또 사주의 팔자에 관성이 많은데 관인상생을 해주지 않으면은 또 직장, 직장과 또 배우자 덕이 없는 경우도 상당히 많고, 여성분들 입장에서. 그리고 몸이 좀 허약합니다. 몸이 관성이 많고 관인상생이 되지 않으면은. 근데 이 사주는 관인상생이 됩니다. 화생토, 토생금으로도 갑니다. 그 때문에 이 관성이 관인상생을 해주기 때문에 이 직장이 요게 또 보면은 이제 그 십이신살로 돌려보면은 연지 기준으로 돌리면 요게 지살입니다. 지살. 역마입니다. 역마. 역마의 기운이 강한 그러한 이제 직장이 역마에 앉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직장이 역마라고 하는 것은 뭐 보통 보면은 내가 어떤 직장에서도 많이 이제 움직이는 이러한 일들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동이 많습니다. 직장의 이동수가 좀 있고 이렇게도 보셔도 되고, 그리고 이제 좋게 볼 때는, 좋게 볼 때는 이게 또 외국도 됩니다. 외국. 지살 역마라고 하는 것은 외국도 됩니다. 외국에, 외국이, 그러니까 이 학생 같은 경우는 미국으로 가는 게 좋은가 안 좋은가 이런 것을 보기 때문에 관인상생이 되기 때문에 또 직장이 외국, 외국 자리에 있다. 지살 역마니까 외국에 있다. 외국에 있는 곳이 내 직장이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음, 지살 역마가 관인상생, 관성이 이렇게 관인상생이 되기 때문에 외국으로 나가도 상당히 좋은 그러한 이제 팔자 명조입니다. 자, 여기에 있는 사화는 요 지장간에 보면 무경병, 요 신금이 이렇게 이제 합을 해주고, 그리고 여기에 있는 거, 여기에 있는 게 무경병, 요 시지에 있는 게 이제 나와 이렇게 합을 합니다. 이렇게 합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팔자 해석을 할 때 이제 사주가 이제 신강해질 때는 좀 사주가 이제 신약하거나 사주에 힘이 좀 없을 때는 천간에 비겁이 나에게 이제 힘이 됩니다. 그렇지만 사주가 지지로 이제 뿌리가 강하게 들어올 때는 천간의 비겁이 나의 직장이나 재물을 가지고 같이 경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이분 같은 경우 신유술 요 삼십구 대운부터는 사주가 무지하게 강해집니다. 자, 이럴 때는 요 신금이 요로 병화, 요 직장 가지고 싸울 일도 없습니다. 요, 요 지장간에 있는 요 병화와 합을 하기 때문에 내가 요 직장과 합이 되면서 힘이 좋아집니다. 요때부터는. 요때부터는 힘이 좋아지고 관성이 우로 올라올 때는 또 내가, 어, 요 삼십구 대운 같은 데는 병화와 합의하기 때문에 직장운이 상당히 좋은 겁니다. 요때는. 자, 근데 이제 현재 이제 대운을 한번 봐야죠. 현재 대운을 보면은 갑오대운입니다. 갑오대운. 요 뭐 축오 원진이다. 이래서 뭐 이거 안 좋다. 뭐 어떻게 요때 뭐 이혼을 한다. 뭐 이러는 분들도 있, 있습니다. 제가 뭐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뭐 원진이 나오면 무조건 이혼을 한다. 뭐 이러는데 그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 요 관성이 요렇게 사후 합으로도 가고 화의 기운이 화생토, 토생금으로도 갑니다. 관인상생이 되기 때문에 어, 상당히 요 직장이 좋은 그러한 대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어, 천간에 이제 갑목이 이제 투관이 됩니다. 돈이 이제 우로 투관이 된 거예요. 돈의 뿌리가 좋습니다. 왜냐? 계절이 봄이기 때문에, 목의 계절이기 때문에 돈의 힘이 좀 갑목이 정재가 이제 딱 올라갔습니다. 자, 요때 내가 충분히 감당할, 돈을 감당할 힘도 있습니다. 어, 요 십구, 열아홉 살에 스물아홉 살에 요 취업을 하는 요, 요 대운에 내가 돈도 감당할 힘이 있다. 그리고 요 정관, 사화가 지살 역마. 어떻게 보면 외국으로 나가도 내가 이 관을, 관인상생이 되기 때문에 이 관을 내가 충분히 감당할 그러한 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팔자 명조가 아마 결혼을 만약에 외국으로 취업을 하게 되면 결혼을 하시게 되면은 외국에서 남자를 만날 확률도 상당히 많습니다. 정관이 이제 역마에 있기 때문에 뭐 한국에서 외국으로 취업한 그러한 남성분과 결혼할 수도 있고 아니면 외국 남자를 만나서 결혼할 수도 있는 그러한 팔자 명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본사쟁이 신명도사가 어, 올해 나이 이십이 세 되시는, 음, 현재는 이제 대학생이고 이제 올해 취업반입니다. 이 학생이 외국으로 이제 취업, 미국으로 취업을 하는 것이, 어, 좋은가 아니면 한국에 있는 것이 좋은가, 이러한 것을, 어, 팔자 여덟 자와 운을 보면서 여러분께 어, 재미난 사주 이야기로 들려드렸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